어이, 죄수번호. 죄수번호 삼팔공공. 간식이다. 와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
누가 왔어요?
어, 아니, 그게 아니라 그 <laughs> 아, 엄마가 간식을 던져주고 갔어요.
마크 합방 대비 마크 연습 가시나요?
음. 어, 킹아. 어. 어이, 죄수번호. 어, 간식이다. <laughs>
죄수번호 칠공공.
사식이다. 어이, 밥이다. 어, 가, 감사합니다. 가, 감사합니다. 아, 음, 야. 근데 나, 근데 나 그릭 요거트 시켰는데.
엄마 야야.
<laughs>